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위지윅 스튜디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위지윅 스튜디오가 지난 금요일에 이렇게 1.95%, 자, 요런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위지윅 스튜디오가 뭐 이렇게 금요일에 급등에 나오거나 이런 이슈도 없었는데 제가 왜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들의 수급이 굉장히 빨리 좀 돌아다니면서, 자, NP라는 종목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크게 급등이 나와주면서 장이 마감이 되는 모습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NP라는 회사에 이제 대주주로 있는 회사가 아무래도 위지윅 스튜디오다 보니까, 자, 우리가 이 회사를 안 볼 수는 없는 건데, 자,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자, 어쨌든 NP라는 회사가 주가가 앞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이 회사도 우리는 같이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지금 NP 같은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급등에 나와주는 데 있어서는요, 사실 이제 2월 달에 출시를 하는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애플의 비전 프로 때문이다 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애플의 비전 프로가 여러분들 어떻게 생겼냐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내가 이거 XR 헤드셋을 착용을 하고 그냥 앞에를 딱 보고 있으면은 이렇게 내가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딱 증강현실이 되면서 나타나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XR 헤드셋을 끼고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한다. 그럼 실제 게임 캐릭터가 내 옆에 지나다니고 있는 거지. 그런 것 같은 이런 컨텐츠를 사람들한테 제공할 수 있는 기기가 바로 이 XR 헤드셋, 바로 비전 프로다. 근데 이 비전 프로가 여러분들 가격이 비싸요. 이제 하나에 대략적으로 한 3,500달러, 자, 요 정도에 지금 출시가 되는데 한국 돈으로 치자면은 약 400만원 정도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미국에서 벌써 이 비전 프로에 대한 정말 예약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이걸 만약에 주문을 하게 된다, 여러분들 배송을 받을 때까지 7주의 시간이 걸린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만큼 지금 이렇게 메타버스 산업이라는 게 다시 한번 발전할지 몰랐었는데, 그러니까 발전을 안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순간적으로 이제 소비자들의 이런 니즈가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아, 메타버스 산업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볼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이런 시장의 판단과 함께 NP 같은 회사들의 주가가 급등이 나온 거예요. 근데요, 그 중에서도 NP라는 회사가 주가가 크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사실 우리가 이런 헤드셋을 여러분들 비싼 돈을 주고 사요. 그런데 내가 이 헤드셋 안에서 만약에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당연히 컨텐츠가 없는 상황이라면 사람들이 이거를 비싼 돈을 주고 사겠어요? 안 사지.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메타버스 컨텐츠를 제작하는 회사들이 이제는 점점점 중요해지게 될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바로 이 NP라는 회사고요. NP가 지금까지 이런 컨텐츠들을 제작을 하면서 가지고 있는 IP가 많아요. IP가 뭐야 여러분들? 지식재산권. 그러다 보니까 이 IP를요, 사실상 이런 디바이스를 만들어내는 회사에다가 뭐 대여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판매를 하든지 해서 이런 컨텐츠에 관련되는 매출액을 올릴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러한 하나의 시장의 판단이 돌아오면서 NP라는 종목의 주가가 급등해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종목도 우리가 똑같이 살펴봐야 되는 건데, 자, 지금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종목 최근에 이 바닥권에서 들어와주는 이런 지금 거래량을 봤을 때는 이게 지금 보통 거래량이 아니구나, 지금 이 구간에서 누군가가 물량을 아주 그냥 쓸어 담고 있구나 라는 게 지금 딱 눈에 보일 정도의 거래량이 튀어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바라볼 줄 알아야 되냐면, 우선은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아갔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추세가 우상향으로 돌려세우고 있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는 확실하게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이유는 뭐야 여러분들? 메타버스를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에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굉장히 큰 이러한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종목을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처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이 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특히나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우리가 대형주로 뭔가 수익을 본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도, 자, 수급들이 자유롭게 이동을 하는 이러한 개별주에서 수익을 봐야 되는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특히나 요즘처럼 이제 반도체 쪽에 수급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을 때는 우리가 2차전지 관련주라든지 바이오 관련주 이런 다른 섹터에서 수익을 본다라는 게 사실상 쉽지만은 않죠. 그래서 이런 개별주가 어디에서 좀 수급들이 들어와주면서 상승이 나와주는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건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회사 다니고 하면서 이런 시장의 수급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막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 고점에서 따라가고 이런 매매를 자주 하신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주식시장 쳐다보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이렇게 수급들을 좀 파악을 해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정말 단기간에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아침마다 좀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1월 26일 제가 뉴프렉스라는 종목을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매일 아침마다 저에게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1월 26일 금요일 오전 7시 51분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제가 뉴프렉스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50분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문자 다 보내드렸죠. 그러면 과연 뉴프렉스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1월 26일 이렇게 시초가가 0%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었는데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 다 많은 수익들을 올려내셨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세력들의 수급을 미리미리 잘만 파악을 하셔도요, 단기간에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매일마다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건데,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께서는 당연히 이렇게 문자 안 보내셔서 종목 못 받아가셨을 겁니다. 그쵸? 괜찮아요. 어차피 아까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종목을 꾸준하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까지 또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그러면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정말 매일 이렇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꾸준하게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매매를 하는 것보다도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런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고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하는데 그때 최소 500% 이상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종목 뭐 있습니까? 당연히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22년 한 해 그리고 23년까지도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보시면 22년 8월 1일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자, 9,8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금양은 세력들이 무려 6년 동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500% 이상 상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700%나 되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2024년에 어떤 종목에서 대시세를 찾아봐야 될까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이슈는 바로 뭐가 있다? 바로 이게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2024년 1월 22일에 나온 뉴스인데, 뭐 여러분들께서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요, 이제 올해 11월에는 미국의 가장 큰 이벤트, 그냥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이벤트죠. 자, 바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가 다시 한번 맞붙는 미국의 대선이 지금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미국 대선을 앞두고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하는 종목들이 나와 줄 거라는 거예요. 왜냐? 자, 보통 이러한 대선이라든지 총선 같은 하나의 정치적인 이슈와 함께 주가가 올라갈 때는 3, 4개월 전부터 혹은 5, 6개월 전부터 물량을 매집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올해 11월에 대선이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 뭐다? 자, 이제 올해 대략적으로 한 3월에서 4월부터는 매집이 시작되고 이제 올해 한 여름에서 하반기쯤이 되면 주가가 폭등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이 반드시 나와줄 거라는 거죠. 그럼 그런 종목들이 과연 어디 있느냐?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좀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보시다시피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바닥을 좀 기고 있을 때 갑자기 이 구간에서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터져 나오면서 누군가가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자, 고점에서는 거래량이 터지지도 않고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이 안 터지다가 갑자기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져 나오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 뭘 의미하는 거예요? 나중에 주가를 엄청나게 폭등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부터 미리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요, 2024년에 이 대시세 종목을 내가 요 종목을 꼭 매수를 해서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010-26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 메시지로 어떤 종목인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요. 올해 여러분들께서 정말 5배, 10배 먹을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위지윅 스튜디오로 돌아와서요. 자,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종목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위지윅 스튜디오를 어떻게 좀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되는 거냐면, 자, 어찌됐든 MP라는 회사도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모멘텀 자체가 굉장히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MP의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그에 대한 지분 가치가 반영이 되면서 위지윅 스튜디오의 주가도 올라가는 건 당연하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건데, 자, 우선은 위지윅 스튜디오가 이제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모멘텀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회사가 보시게 되면은, 자, 어떻습니까? VR, AR 등 영상 컨텐츠에 투입되는 영상 기술 전문 회사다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죠. 그러면은 이 컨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 위지윅 스튜디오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기술력이 사용이 된다라는 거고, 실제로 위지윅 스튜디오 자체적으로도 이런 컨텐츠를 많이 좀 생산을 해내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또 추가적인 부가가치를 얻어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오케이, 위지윅 스튜디오나 MP 두 회사 모두 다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매출액이 증대가 될 것이다 라고 했을 때는요, 당연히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데 더 큰 프리미엄을 우리가 줄 수가 있겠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위지윅 스튜디오가 지금 고금리 시대 때 이런 컨텐츠 제작사들 같은 경우는요, 자, 이런 금리에 대한 부담 자체가 굉장히 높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적자를 지속을 했던 이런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요번에 23년도에도 실적이 많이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적자가 나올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23년도에 이제 적자를 기록을 하는데, 자, 24년도부터 이제는 메타버스의 컨텐츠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이 되면서 이 회사가 흑자로 전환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그때 주가의 상승세가 정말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 연속적으로 적자를 보고 있던 회사가 갑자기 흑자를 딱 돌아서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기업의 valuation이 완전 180도 달라져 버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회사가 지금 당장에까지 우선 23년도에 나와주는 실적이 모두 다 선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내려왔던 거고, 자, 이제는 24년도, 25년도에 실적이 대폭 개선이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과 함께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예전에 이 한창 코로나 시절에 굉장히 크게 떴었던 이 구간까지도 주가의 회복성이 가능한, 자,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위지윅 스튜디오라는 종목에 대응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위지윅 스튜디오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우리가 위지윅 스튜디오를 어느 저점에서 좀 매수를 진행을 해보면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이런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얼마로 설정을 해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위지윅 스튜디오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대응자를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위지윅 스튜디오 대응자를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위지윅, 자, 위지윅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위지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위지윅 스튜디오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위지윅 스튜디오에 대한 이 대응 자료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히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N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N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